이게 이제 사실 몇 개 안 쓰긴 했는데 몇 개 썼냐? 하나, 둘, 셋, 넷, 뭐, 다섯. 오 일 정도밖에 안 담겨있는 <laughs> 다이어리긴 한데 일기처럼 썼던 건데 어, 일부러 좀 소설처럼 썼어요. 일기를 약간. 이런 거 참 읽을 때마다 드는 생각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일기장도 약간 그런데 기억이 안 나요. 그 생각보다 이제 되게 많은 걸 기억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되게 뜨문뜨문한 기억이구나 라는 걸 참 많이 느낍니다. 기억이 안 나. 그래서 이걸 딱 읽는데 너무 남의 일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뭐 독후감 이런 것도 적었는데 딱 하나만 적었네. 독후감이 딱 하나야. 십칠 년도에 썼던 다이어리인데 <laughs> 진짜 이거 중고로 팔아도 되겠다. <laughs> 십칠 년도 이월 삼일 금요일. 친구랑 맛있는 점심 먹고 저녁으로 맥주 한잔 했던 날이다. 일단 점심을 알바 먹었대요. 로스가스. 맥주는 크림 생맥주랑 크루저 블루베리. 왜 이렇게 남의 이야기 같지? <laughs> 어, 겨울에서 가을로. 음, 다 기억나는 건 아닌데 이때 친구랑 이제 정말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던 친구랑 그 다음에 저랑 이제 그 친구의 동생이랑 이제 이렇게 셋이서 강변을 걸었던 걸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이건 좀 기억이 나요. 다른 건 이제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때 저기 그때 뭘 했고 이런 게 기억나는 건 아니고 그때 그 느낌이 되게 기억이 나는데 일월 삼십일일이니까 되게 추-, 추운 날인데도 그날 좀 되게 따뜻했던 게 그 햇살이 좀 되게 따뜻했고 걸을 때 이제 그날따라 이제 사람들도 좀 가족들이 좀 있었고 셋이서 이제 걷는데 너무 이제 따뜻한 거예요, 그 느낌이. 이제 그게 이제 좀 기억이 난다. 정말 행복한 순간이다. 내가 행복하다는 것을 스스로 아는 순간 말이다. 이렇게 적어놨네. <laughs> 근데 이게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이제 저는 행복에도 약간 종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딱 그 행복한 그 감정을 딱 느낄 때, 아, 지금 행복하구나, 이제 그렇게 의식이 들 때가 있거든요. 이제 그때가 바로 이때네. 그때 참 예뻤어요. 이제 걷는 걸 저도 워낙 걷는 걸 좋아하고 저는 기분이 좋아도 걷고 기분 좋아지고 싶을 때도 걷고 기분이 안 좋을 때도 걷고 그렇거든요. 걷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아마 전생에 개였을 거예요. 산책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. 제 친구도 마찬가지여서 이렇게 걸으면서 이제 그때 그 뭔가 좀 그 함께하는 그런 따스함을 <laughs> 같이 느낀 것 같네. 이날 그래서 봄날이라고 이렇게 비유를 했네. <laughs> 좀 추운 날이었는데도 따뜻했어요, 되게. 지나가는 사람들도 다 행복해 보이고. 그래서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음. 맞아. 이때 친구 동생이 인형을 뽑아줘가지고 토끼 인형인데 지금 제 본가에 잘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, 인형을. 셋이서 나란히 강변을 걸었다. 이때였다. 갑자기 봄날이 된 것은 정말 기억이 나요, 이건 약간. 딱 걷는데 그냥 너무 이제 마음이 너무 여유롭고 편안하고 따뜻하고 딱 이제 담요 이렇게 탁 덮은 그런 느낌? 이런 온전한 행복에 대한 감사함이 되게 잘 담겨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완벽한 행복. 그 행복 앞에 뭔가 완벽하다는 게 붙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근데 정말 그런 행복이었어. 왜냐면 딱 그 순간에 내가 행복하다는 걸 내가 알고 있어서 되게 완벽했던 것 같아요. 이날 또 뭐 다른 친구랑 또 만나가지고 음, 산책하기 전에 다른 친구랑 만나서 계단에서 이제 가위바위보 게임을 했네. 조금은 의외의 결과로 내가 이겼다. 제가 가위바위보를 잘 못해요. 제가 이제 저저번 주 이 주 전에 토요일에 제 가족들이랑 남동생 그때 이제 다른 사람 만난다고 친구 만난다고 이제 같이 못 먹었고 돼지국밥을 이제 아빠랑 나랑 엄마 이렇게 셋이서 먹었는데 어 이제 계산할 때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계산하기로 해가지고 딱 했는데 제가 졌거든요. 일요일에 이제 파스타 먹고 이제 파스타 이제 누가 살지 또 가위바위보 하는데 또 제가 걸렸어요. 정확히는 이제 그 토요일날 돼지국밥 먹고 와서 일요일날 이제 파스타 누가 살지 가위바위보를 하자 했는데 설마 또 내가 걸릴 순 없을 거야 했는데 설마가 사람을 아주 그냥 잡아채. 여기 이제 오 일 정도밖에 기록이 안 돼 있긴 한데 이렇게 소설처럼 약간 일기를 쓴 거는 되게 재밌네요. 그래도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내 인생이 뭔가 좀 책으로 자동적으로 이렇게 쓰여졌으면 좋겠다. 제가 책을 잘 읽진 않는데 <laughs> 그거는 뭔가 좀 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거는 태어났을 때부터 그리고 음, 눈 감을 때까지. 눈 감을 때까지 써주시면 이제 못 읽나 그거를. 눈 감기 뭐 한 일주일 전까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탁 쓰여져 있으면 남은 일주일 동안 그걸 이렇게 읽어볼 텐데. 아마 그런 약간 바람이 있어서 이렇게 일부러 소설처럼 쓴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. 영화로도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. 제가 뭐 한 백 살까지 산다고 했을 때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이제 백 살까지 있었던 그런 일들을 이렇게 쫙 이렇게 한 편의 영화로 한 세 시간 정도로 이렇게 딱 압축을 해가지고 이렇게 자동적으로 그것도 만들어진다면 그것도 볼 텐데. 저 영화도 잘 안 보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건 볼 텐데. 그런 생각을 좀 해요. 그래서 아마 요거를 또 영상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참 모든 게 참 이유가 없는 것 같아도 알고 보면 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짬뽕 먹은 거. 하, 이건 지금 괜히 봤다.
지금 열두 시 이십일 분인데 물론 밤이고요. 이건 괜히 봤네. 아유, 배고프다. 소고기 얘기도 있고. 이거 진짜 괜히 봤다. 어두운 골목길에서 올려다보는 하늘에 별들이, 별득이 이렇게 적었네. 별들이라고 적어야 됐네. <laughs> 오타가 났네? 이건 지금 맞다. 이 년 뒤에 발견했네, 오타를. <laughs> 재밌다. 이것도 재밌다, 되게. 오늘은 일기를 좀 이미 썼지만 내일부터는 좀 약간 소설처럼 다시 써봐야겠다.